자, 이번 시간에 이제 시노펙스 말씀드릴 건데 오늘 역대급 호재 떴습니다. 이거 짚고 넘어가야 돼요. 제가 어제 LS 전선아시아 말씀드렸죠. 얘도 베트남이랑 지금 뭔가를 하려고 합니다. 이거 앞으로의 움직임 진짜 유의하셔야 합니다. 자, 우선 시노펙스 같은 경우에 제가 2주 전에 4,700원대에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때 혈액 투석기 호재 있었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이때 저한테 문자 주시고 대응이랑 타이밍 받아가신 분들 지금은 한 30% 정도 수익 중이신데 진짜 여러분들 제발 기회 놓치지 마시고 그냥 아래 번호로 문자 한 번씩만 주세요. 여러분들이 놓치시면 저도 서운하거든요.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계속 영상 올리고 대응 도와드리고 하는데 추격 매수해요 요딴 말 하시면 진짜 할 말이 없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자, 아래 번호 보이시죠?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눌러주시면 저한테 감사합니다 라고 할지언정 후회하시는 일 없을 거예요. 그래서 시노펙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스닥 상장 기업으로 나노기술 소재 부품 전문 기업이죠. 조정도 오늘 보시다시피 조정도 그렇게 세게 받지도 않고 지금 계속 상승 여력을 보여줬다. 이게 무슨 뜻이냐? 자, 보이시죠? 이게 무슨 뜻이냐? 미래 전망이 밝아요. 미래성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미래성 완전 좋아요. 자, 얘도 아셔야 할 게 테마가 정말 여러 개예요. 통상적으로는 반도체 부분에도 속하기에 정말로 좋은 랠리 타이밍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뭐 보시면 지금 시노펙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최근 뉴스들만 봐도 정말 좋은 일에 기여하면서 승승장구하고 있죠. 오늘 뜬 호재를 좀 살펴보면, 자, 시노펙스 지금 현재 주가 훨훨 23년도 귀족 친화 기업 선정이라고 하는데, 그와 더불어서 베트남 동토 유치원의 정수 시스템을 기증했다고 해요. 정수 시스템 기증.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 경제를 위해 여러 기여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시노펙스가 기부한 정수 시스템은 이 시노펙스가 자체 개발한 UF membrane 필터라고 하고, 즉 depth 필터 등 4단계 정수 시스템으로 지하수를 판매용 생수 수준의 안전하고 깨끗한 물을 정수해서 공급한다고 해요. 지금 시노펙스 같은 경우에 일회성 기부가 아닌 지속적으로 이 유틸리티 측면에서 계속해서 필터와 소모품을 기부해 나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자, 자체 개발한 이 정수 시스템을 기증함으로써 자사 제품을 타국으로 알리면서 입지를 넓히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죠. 이 시노펙스가 지금 영위하려는 사업이 정말 많아요. 자, 우선 혈액투석기, 전기차, FPCB. 자, 이게 뭔 말이냐? 지금 혈액투석기와 전기차 연성회로기판 일명 FPCB 이 시너지를 발휘해서 올해 서프라이즈를 밝힐 것이라고 하는데, 삼성전자 1차 협력사로서 갤럭시 플립 등등 대부분 갤럭시 시리즈에 납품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앞으로의 밥줄 FPCB는 폴리이미드 재질을 이용해서 기존 FCB와 달리 매우 얇고 유연성 있는 전자부품입니다. 단기적이 아닌 장기적으로 최소 25년까지 바라보면서 그 이후에 배터리, 이 전기차 배터리 연결 FPCB 주요와 공급을 초과할 것이라고 지금 바라보고 있고, 이미 혈액투석기로 1차적 호재, 1차 호재 발생시켜주고 지금 2차적으로 장기전을 알리는, 자, 장기전을 알리는 지금 FPCB 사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함으로써 더욱 큰 전망을 바라보고 있죠. 지금 보시면 시노펙스 주가 23년 10월부터 해서 지금 점진적으로 우상향하고 있고, 자, 25년 이후 전기차 배터리 수요와 공급이 초과할 것이라고 하죠. 영웅문 차트 한번 보실게요. 자, 23년 추이를 보면 지속적인 조정 이후에, 자, 지속적인 이러한 횡보 이후에 한번 뛰고 개미 털기가 인 후에 지금 조정한 다음에 지금 갔죠. 자, 이거 주봉이고, 자, 일봉상으로 보시면, 자, 큰 박스권을 그리고 급등 후 털고 다시 한번 조정 이룬 다음에 지금 조정이 아닌 점진적으로 뛰다가 오늘 확 뛰었어요. 이게 뭔 말이냐? 자, 이때 물량을 다 소화시켰다는 거죠. 소화. 자, 이게 무슨 뜻이죠? 자, 또 한 번의 조정이 있을 거예요. 윗꼬리 크기만큼만 봐도 지금 눌러주는 힘이 정말 강해요. 강한 만큼 지금 매물 흡수가 이뤄지고 있는 와중이라서 또 터트릴 가능성은 높지만 이 매집하는 사람들은 결코 쉽게 올리지는 않죠. 여기서 한번 가다듬어줘요. 네, 여기서 조정 한번 이루어집니다. 그때 우리는 아래 번호로 1번 눌러서 타이밍 받아가시면 됩니다. 조정은 뭐다? 타이밍이에요. 자, 8월경에 크게 띄워주면서 또 매집과 개미 털기가 이루어지고 또 조정 이후 눌려준 다음에 또 뛰고 한번 살짝 털고 지금 점진적 올라가다가 오늘 빵 터트렸죠. 이게 지금 FPCB 이슈를 터트리면서 상승을 보여줬는데 지금 꼬리가 거의 50%죠 지금. 그만큼 차익 실현 매물대가 많은 만큼 이 구간, 자, 제가 지금 한번 매물대를 보여드릴게요. 이 구간 있죠. 이 구간이 거의 빵꾸가 났어요. 빵꾸가 난 만큼 여기까지 조정은 중요해요. 정말 중요한 만큼 여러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누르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여기에서 좀 많이 눌러주는 힘이 참 강하고, 자, 여기 매물대는 다 소화했어요 여러분들. 여기서 신규 매물 형성. 자, 우리 같이 형성해야겠죠. 숫자 1번. 아래로 지금 매물이 없는 만큼 소폭 상승했던 구간까지 가지 않을까 싶은데 100%는 아니에요. 그런 만큼 이 확실한 기회 포착을 위해서 여러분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저 길게 말 안 할게요. 숫자 1번만 눌러주시고 기회 잡고 수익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지금 순매수세가 많이 들어온 만큼 단기성 하방에도 큰 가능성이 있어요. 지금 그 하방이 어디까지일지 파악을 해서 매수하는 게 제일 좋아요. 이 종목 단타 스윙 다 좋습니다. 확실해요. 제가 기존에 이제 2주 전에 4,000원대 여기서 말씀드렸어요. 이때가 이제 혈액투석기 혈투라고 할게요. 이때 호재 때 제가 이거 말씀드렸는데 지금 얼마예요? 오늘 장중에 6,700원대 찍고 6,600원 찍고 지금 현재 6,000원에서 안착했는데 이게 지금 30%예요. 30% 여러분들. 이런 수익이 저한테는 정말 쉬워요. 쉬워. 여러분들 숫자 1번만 눌러주시면 돼요. 숫자 1번 아시겠죠? 제가 더 길게 말 안 할게요. 제 실력 여러분들도 아실 분들은 아신다 싶어요. 아래 번호로 문자 주시는 분만 더 상세하게 알려드립니다. 여러분들 이런 조정 국면에서 뭐 3% 먹고 뭐 할 거예요? 우리 차라리 30% 먹고 5% 손절 보더라도 이거에 큰 타격 갖지 말자고요. 네, 여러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눌러주시면 됩니다.